풋풋해요, 풋풋해요.
아, 반갑습니다.
아유, 어, 반갑습니다.
Welcome. Welcome.
네. 아니, 어떻게 어서와를 통해서 여행을 하게 된 거예요?
Received a link from our school uh, that say that uh, we can participate in 어서와 한국 처음, 처음이지.
어.
So I applied and I said to my friend Paolo to apply <laughs> with me. So he accepted. So uh, we've been chosen. We did the show.
오, 아, 그러니까 모집을 했고 뽑혔다. 아, 이 두 분이 뽑혔네요. 아니, 근데 세상에 많은 언어가 있는데 왜 한국에 와서 한국어를 배우게 된 거예요, 두 사람은?
When I was young, I, I read a Korean, uh, a history Korean book about the history.
어?
So I get interested more and more over the years, and I say, okay, I should go one day to see in, in reality how is it.
이분이 벌써 도착해.
So.
아, 어, 한국 역사책을.
오.
파울은 어때요?
Uh, I got interested uh, at first at music, then I got into.
뭘 도착하네. 오자마자 이야기가 탈락. 이야. 음. 뭘 써있나? 응. 도세요.
아, 이거 담아 돌릴게요.
예, 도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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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뭘 써있지?
안녕하세요.
경로를 재검색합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경로를 재검색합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제한 속도를 준수하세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제한 속도를 준수하세요.
서명도 해주고 또 전화도 또 돌려주시고 그래서 우리가 어, 열심히 뛴 만큼 그분들도 다 어, 일어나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해봅니다.
예. 네네.
네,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미담이지만 삼월 일일 날 행사 그 전화를 돌렸는데 원래 전화비가 삼만 원 나오는데 십구만 원에
와. 이야, 진짜 진짜 목숨 걸고 하신 거네요, 정말. 예.
너무 열심히 해주셔가지고
아유, 대단하신 것 같아요. 곳곳에서 이렇게 하, 사실 이게 개인적인 유익을 위해서가 아니라 국가 공동체와 진짜 나라를 살리려고 하는 공동체 의식 때문에 하는 거잖아요. 아, 진짜 대단합니다. 네, 아니 실행위원장님, 그 지금 계신 지역이 어디이실까요?
아니야, 쭉 가세요, 쭉 가세요. 쭉 가세요, 쭉 가세요.
아, 강서구을. 강서을 지역 같은 경우에는 몇 동으로 이렇게 좀 나뉘어 있을까요? 일곱 동. 그러면 동대표님들은 몇 분 정도 계실까요? 열두 명. 야, 그럼 그동안 그 열두 분과 함께 서명운동을 전개를 하셨을 텐데 지금까지 몇 분 정도 서명운동 총선 그 자유마을 회원분들 이렇게 했을 때?
구천팔백 명.
구천팔백. 와, 거의 만 명이 다 되셨네요. 일단 열세 분의 동대표님들께서 그동안 서명 받으신 분들 위주로 전화를 빨리빨리 돌려서 확보하는 게 관건일 것 같은데 우리 동대표님들께 격려 메시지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정말 연, 연세도 많고 연로하신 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또 직장도 많이 다니시고 또 이번에는 뭐 일월부터 지금까지 쉴 틈 없이 왔었고 또 구로에서도 많이 애를 쓰셨고 그런 와중에 이렇게 뭐 자, 하- 해당.
하고 일을 해달라고 하기에도 참 어떨 때는 힘들 때도 참 많았어요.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까지 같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한데 이제 국민 저항권으로 우리가 이 고비를 넘기지 않으면 정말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애국뿐만 아니라 그 뒤에 우리 주님의 그림자가 있기에 우리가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또 이 또한 영적 전쟁이고 그래서 우리가 예수한국 통일 천만 서명만 되면 예수한국 통일되니 또 지금 이 순간에 이 우리가 이 위기를 넘어야 우리가 살 수도 있고 또 공산국가로 넘어가지도 않으니 우리 모두 힘을 조금 더 내서 이 고비를 좀 넘었으면 합니다.
음.
그래서 함께 해주시고 또 이렇게 같이 갔으면 합니다.
예.
많이 도와주시고 우리 같이 협력해서 같이 갑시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그 항상 들어오시기 전에 항상 다들 말 못 하신다고 하시는데 <laughs> 들어오시면 <laughs> 말씀들을 다 잘하셔가지고 그동안 애국운동 하시면서 외치신 저력이 있기 때문에 네, 말씀들을 다 잘해주신 것 같습니다. 네. 또 질문 하나 드리고 싶은 건 최근에 보니까 분위기가 많이 달라졌다. 이유 중에 하나가 윤석열 대통령 탄핵에 대한 헌재 판결을 받아들일 수가 없다 하는 국민 여론이 오십 퍼센트에 육박하고 있고, 그러니까 거의 국민 둘 중에 한 명은 이 탄핵 심판은 잘못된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또, 어, 탄핵이 선고가 되고 사실 낙심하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근데 그런 분들도 또 서명 함께 또 합시다라고 하면 다 끝났는데 무슨 서명을 합니까? 하다가도 그러면 이재명한테 지금 나라를 맡기자는 생각입니까? 하면 그건 안 되지 하면서 또 다시 또 전의를 불태우시고, 그래서 파라솔 진행하고 계시는 분들께 여쭤보니까 이전보다 서명 참여하시는 분위기가 훨씬 더 좋아졌다고 하시더라고요. 진짜 위기의식이 많이 고조가 되다 보니까 그래서 지금, 어, 파라솔이라든지 아니면 현장 나가셨을 때 분위기들이 좀 어떤지 궁금하거든요. 전화하셨을 때 반응이라든지 그런 거 한 말씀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
저 같은 경우는 이 파라솔을 피면은 개중에는 다들 잘하시지만 국민들이 깨어있는가 하면은 방해자도 있어요.
예. 예. 음.
근데 방해자들이 올 때는 그 방해자들은 아주 대단해요. 굉장히 요란하고. 그런데 재미있는 사건이요. 그 방해자가 한번 왔다 가면은 서명이 엄청 많이 나와요.
<laughs> 그렇구나.
그 입에 담지 못할 욕을 막 퍼대면은 지나가는 분이 왜 저래요?
예.
하고 물어요.
아, 아.
아, 이거 서명한다 그래요.
예.
그러면은 그분이 아, 그래요? 내가 해줄게요.
신규 회원 호텔 팔 퍼센트 할인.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사 우동균 이천이십오 년 사월 칠일 어, 여러분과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어, 이런저런 이제 소식들이 많아요. 어, 사실 그래서 원래 지금 이거 말고 또 준비한 내용도 따로 있긴 했는데 요거는 이제 제가 내일 예, 좀 전달을 드리도록 하겠고, 심각한 내용부터 오늘 좀 공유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우리가 뻔히 예상을 했었죠. 아시다시피 윤석열 대통령 탄핵 정국 와중에 그 좌파들 그 집회에 중국 애들이 와가지고 한국인인 양 행세하면서 꼴값던 거 우리가 다 기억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와 관련한 내용이 미국의 싱크탱크에서 분명하게 제기가 됐습니다. 중국이 결국 이번 대통령 탄핵에도 명백히 개입했다. 그리고 대한민국 정치권에 이미 중국의 소, 어떤 이 암흑의 손길이 이미 뒤덮어졌다.
교통 변화를 방지 중입니다. 기존 도로로 개선합니다.
대한민국 심각하다. 이런 내용이 나왔다는 건데, 거기다가 헌법재판소, 우리 그 산책하고 있던 곳 아시죠? 헌재 건너편에 막 나무에다가 탄핵 무효 막 피켓 같은 거 막 붙이고 막 했지 않습니까? 거기에 누가 올렸는지 모르겠는데 중국어로 된 글귀가 게재되었습니다. 근데 그 내용이 너무나도 충격적입니다. 하나하나 외부로 공유되겠죠? 들어오신 분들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눌러주시고, 자발적 구독료 국민은행 이삼팔오 공일공사 일팔팔 일칠구 예금주 우동균 많은 관심 이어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보도 내용 바로 가보겠습니다. 바로 이 보도 내용입니다. 미국의 보수 싱크탱크가 말합니다. 윤석열 파면에 중국의 개입이 있었다. 이미 공산당이 한국 정치에 깊이 침투했다. 우리가 짐작했던 내용들이죠. 중국 공산당이 이미 대한민국 정치권을 쓸어가고 있다. 그런데 이러한 내용이 우리의 그동안의 주장이 아니라 미국의 유력 싱크탱크에서, 연구기관에서 공식적으로 제기되었다는 충격적인 이야기를 우리가 하나하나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자, 이게 폭스뉴스를 통해서 이제 보도가 됐어요. 아시다시피 폭스뉴스는 미국의 또 대표적인 우파 성향의 규모가 큰 언론사지 않습니까? 이 폭스뉴스가 보도한 내용에 따르면 중국 공산당이 한반도의 친중 세력을 키우기 위해서 윤석열 대통령 파면에 일조했다. 즉 대통령 잘라내려고 중국 공산당이 개입했다라는 미국 엠이엠알아이 중동 미디어 연구소 연구원의 말을 인용해서 보도했습니다. 자, 좌파들 어, 여기 와가지고 야, 어도 듣도 보도 못한데 어? 그런 거야? 하지 마요. 어, 미국의 유명한 우파 싱크탱크의 연구원 발언을 다른 데도 아니고 폭스뉴스에서 보도했다는 내용입니다. 자, 해당 연구소는 이스라엘 전직 정보부 요원과 이스라엘계 미국인 정치학자가 천구백구십칠 년 공동 설립한 비영리 싱크탱크로서 보수 성향이 짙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 자, 이 기원을 보니까 더 믿음이 가죠. 누가 만들었다고요? 이게 유대인계예요, 유대인계. 전광훈 목사님께서도 종종 언급하십니다만은 이 유대인 커뮤니티가 엄청난 영향력 행사하는 거 아시죠? 게다가 이 공동 설립한 내용을 보니까 뭐예요? 이스라엘 전직 정보부 요원. 뭐야? 모사드. 네. 유명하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정보부는?
서픽 추천 조합 가이드. 먹고 싶은 메뉴 뒤에 서픽만.
이번 주에 굉장히 중요한 일이 이틀에 걸쳐서 있었는데 하루는 금요일날 나눴던 이 탄핵 사건이었고 두 번째는 첫 번째 피피티에서 보여지는 것처럼 트럼프를 통해서 지금 전 세계가 난리가 났죠. 어떻게 난리가 났습니까? 사월 이일을 앞두고 관세 압박을 높였고 실제로 그가 말한 대로 사월 이일 날 관세의 이 모든 것들이 전 세계에 시작됐습니다. 근데 보편 관세가 아니었죠. 상호 관세가 되면서 각 나라마다 관세를 다르게 매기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충격적인 건데 본격적으로 그동안 말했던 관세 전쟁이 시작된 겁니다. 그러니까 요 트럼프의 말 한마디를 통해서 지금 전 세계가 이제 다 같이 시계가 움직이듯이 움직이게 될 거예요. 근데 트럼프의 이 어법과 그가 선택한 이 결정이 뭔지를 이해하지 못하면 한국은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 아시아는 폭삭 이 시기에 망할 겁니다. 그래서 요게 어떤 말인지를 우리가 이해해야 되는데 먼저 요 관세가 어디를 중점적으로 타겟을 삼았는지 우리가 이해해야 돼요. 처음에 관세 얘기를 하면서 막 캐나다 얘기했죠. 그리고 멕시코 얘기했어요. 그러면서 계속해서 자기 주변의 중요한 나라들에게 관세로 위협하기 시작하면서 그들에게 원하는 거를 다 얻어냈어요. 그리고 정작 관세를 때릴 때 그들에게 때렸습니까? 안 때렸습니까? 안 때렸어요. 멕시코와 캐나다에 안 때렸어요. 그리고 집중적으로 포화를 한 곳이 있는데 다음 장면에 보면 거기가 어디냐면 바로 아시아입니다. 그러니까 아시아만 가장 집중을 해서 이 관세 폭탄을 다 맞기 시작해요. 다른 데는 보통 십 퍼센트를 받고, 그죠? 근데 십 퍼센트를 받은 것은 뭐 다른 나라들인데 우리가 생각했던 나라들이 아니라 아시아에 있는 나라들만 폭탄을 맞으면서 얼마나 심각하게 맞았느냐. 캄보디아는 여러분 가장 높게 받았는데 몇 프로예요, 여러분? 사십구 퍼센트. 여기 사십구 퍼센트면 거의 죽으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관세가 떨어지기 시작하고, 베트남은 얼마예요, 여러분? 사십육 퍼센트. 그러니까 아시아, 특별히 동남아시아 중점으로 해서 트럼프가 이 관세 폭탄을 터뜨렸어요. 그러니까 그냥 아무 나라나 막 터뜨린 게 아니라 트럼프의 생각이 있다는 거예요. 죽이고 싶은 나라와 살리고 싶은 나라가 트럼프에겐 정해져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걸 이해하고 관세를 봐야 지금 세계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을 이해할 수 있는데, 캄보디아와 베트남, 그리고 여기 자, 자세히 안 보이지만 태국은 몇 프로라고 말하고 있어요? 삼십육 퍼센트, 대만은 삼십이 퍼센트, 인도는 이십육 퍼센트. 여기 딱 이 나라들을 보면 이제 이해가 돼야 돼. 이 나라들이 다 어떤 나라예요, 여러분? 중국이랑 붙어있는 나라들이란 말이에요. 그 다음 장면 넘겨보시면 실제로 이 나라들의 제가 계속 나눴던 것처럼 칠십 퍼센트 이상의 경제를 장악하고 있는 게 화교들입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화교가 장악하고 있거나 주사파의 나라가 넘어난 나라들에게 어떻게 해요? 이 일들이 실제적으로 일어나고 있어요. 그리고 중요했던 필리핀은요, 여기서 빠졌어요. 왜? 제가 계속 말했잖아요. 필리핀에 있는 화교였던 대통령이 어떻게 해요? 바뀌었습니다. 바뀌어지기 시작하면서 친미 쪽으로 완전히 딱 붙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필리핀은 빠지고 나머지 중국이 완전히 장악할 것 같은 대만, 그죠? 그리고 그 주변에 있는 나라들과 대한민국까지 계속해서 일 대일로에 필요한 나라들에게 어떻게 해요? 관세를 정확하게 사십 퍼센트 이상 매기기 시작해요. 삼십 퍼센트 이상, 이십 퍼센트 이상이 다 그 중국 주변에 있는 나라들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트럼프의 계획은 뭐냐? 처음 초창기부터 지금까지 트럼프는 오직 중국만 바라보고 있어요. 중국을 무너뜨리려고 하고 중국을 밟기 위해서 모든 전략을 짜서 나아가고 있어요. 특별히 캄보디아가 일 위라고 말했잖아요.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냐? 다음 장면에 넘겨보면 캄보디아는 태국과 필리핀만 그랬던 것이 아니라 훨씬 더 오래전에 화교에 넘어간 나라입니다. 언제부터 넘어갔냐면 여기 기사를 보면 천구백육십 년대 때부터 넘어갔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몇십 년 전, 칠십 년 전부터 캄보디아는 완전히 중국계 됐어요. 육십 년 전에 화교가 칠십 퍼센트를 장악했으니까 지금은 뭐 말할 필요도 없죠. 그러니까 그 나라를 통해서 중국이 어떻게 보면 모든 수출할 수 있는 공장들을 다 세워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베트남이 세게 맞은 이유도 있어요. 왜? 중국이 거기에 뭘 세워놔요, 여러분? 공장을 세워놨단 말이에요. 자기가 할 수 있는 모든 수출할 수 있는 공장들을 세워놨기 때문에 그 곳을 때리면서 중국을 완전히 망하게 하려는 것이 바로 누구의 계획이에요, 여러분? 트럼프의 계획이에요. 그러니까 요 트럼프의 계획은 계속 아주 초창기부터 계속됐는데 다음 장면에 넘겨보면 그린란드와 파나마도 마찬가지죠. 여기를 공격할 때 모든 기사들이 뭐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 뒤엔 누가 있대요, 여러분?
중국이 있어요. 그러니까 중국을 잡기 위해서 그린란드를 때린 거고 파나마를 때린 거고 지금 동남아시아도 때리고 있는 거야. 그래서 실제로 다음 장면에 보는, 보니까 트럼프가 직접 중국이 가장 중요한 운하 두 곳의 입구를 통제하고 있다. 그 중국 회사들이다. 너네 이 중국 회사들에게 철회하고 우리 미국 회사에게 팔지 않으면 나 너에게 관세 때릴 거야. 멕시코와 파나마를 말하기 시작하니까 그들이 깨갱하고 다 미국에게 팔기 시작하는 거야. 고인이 계속 진화하면서 사월 이일 날 본격적으로 전 세계를 대상으로 친중하는 국가들 내가 다 죽여버릴 거야 를 선언한 게 관세 전쟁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다음 장면에 넘겨보면 한국무역협회에서 이런 그 전망을 냈어요. 어떤 전망을 냈냐면 중국 공급망을 정면적으로 공격하여서 전략적 봉쇄를 하고 있는 거다. 처음에는 제가 말한 것처럼 미국이란 나라를 먼저 살리는 게 중요하니까 미, 중국이 공격하고 있던 캐나다와 멕시코를 잡음으로 중국, 미국의 영토를 안전하게 하고, 그죠? 그리고 두 번째는 뭐 하고 있는 거예요? 반대로 중국을 봉쇄하기 위해서 관세를 통해서 중국 주변에 있는 나라들을 다 죽여서 미국 기업이 뭐 하려고 하는 거예요? 잡아먹으려고 하는 거야. 그래서 다 중국이 아니라 미국을 통해서 그 나라들이 살아서 미국의 말을 듣게 하려는 것이 트럼프의 계획이라는 거야. 근데 요 계획을요, 아시아에 있는 사람들이 못 읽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기분 나빠해. 그래서 다음 장면 보니까 어떻게 하냐면 트럼프의 관세 폭탄이 떨어지니까 벌써 한 삼 일, 사 일 정도 지났죠. 아시아 지역 국가들이 어디로 기울기 시작해요, 여러분? 친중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당장 보이는 돈만 보기 시작하면서 어, 미국 너네 이렇게 나와? 그럼 너를 고립시키고 우리 다 중국 편에 붙을 거야 라고 지금 동남아시아에 있는 나라들이 다 말하기 시작해요. 왜? 그들은 뼛속부터 중국 돈을 받아먹었어요. 학교들이 있고 정치인들이 다 중국 편, 미국 편이 아니라 중국 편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들이 다 같이 말을 내기 시작하는데 아직 중국에게 완벽하게 넘어가지 않은 대한민국이 여기 막 휘둘리기 시작하는 거야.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탄핵까지 맞물려서 일어났어요. 이제 백구석, 백구십 석이 되는 민주당이 좌지우지하단 말이에요. 그들은 뭐 하려고 해요? 기업을 해체하려고 한단 말이에요. 그들은 중국에 붙으려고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언론, 여론을 통해서 사람들을 세뇌시키고 중국 편에 붙기 시작하는 순간 대한민국은요 완전히 박살나요. 사람들은 지금 일어난 일을 보면서 지금 여론들도 그래요. 아, 트럼프가 미쳤구나, 드디어. 트럼프가 완전히 이제 자기 멋대로 하는구나. 우리도 중국과 뭐 일본과 동남아시아가 뭉쳐서 미국에게 본때를 보여준다. 이게 여러분 대부분의 여론이에요. 그 우리가 미국이 망할 거라는 잘못된 생각 가운데 중국에게 붙잖아요. 그때부터 다음 장면에 넘겨보면 중국과 예수의 전쟁 가운데 예수에게 붙었기 때문에 그 나라들은요 완전히 다 망합니다. 그냥 하는 말 아니에요. 실제로 망합니다. 요거에 대한 구체적인 예언이 있어요. 어떤 예언이냐? 제가 계속 여러분에게 얘기했던 것처럼 이 기근의 때가 예수와 트럼프의 어떤 전쟁이라고 했어요, 여러분? 화폐 전쟁이라고 했죠. 이 화폐 전쟁 가운데 중국 편에 확실히 붙는 이 나라들이 이제 이스- 이란이 될 거예요. 중동 지역들이 될 거고, 이 미국 편에 확실하게 붙는 나라들이 어떤 나라라고 했어요, 여러분? 이스라엘이라고 했어요. 이스라엘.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미국 편에 대해서 이 화폐 전쟁을 하는데, 요 화폐 전쟁이 끝나는 시즌쯤이 언- 언제 시즌이냐? 네 번째 인이 떼지는 시즌이거든요. 근데 그 네 번째 인이 떼지는 시즌을 가장 자세하게 설명한 것이 에스겔 삼십팔 장입니다. 근데 삼십팔 장에 보니까 요런 이야기가 있어요. 다음 장면 우리 보니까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러 날 후 곧 말년에 내가 명령을 받고 그 땅 곧 오래 황폐하였던 이스라엘 산에 이르리니 그 땅 백성은 칼을 벗어나서 여러 나라에서 모여 들어오며 이방에서 나와 다 평안히 거주하는 중이라 라고 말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네 번째 인이 떼지기 전에 이스라엘은 멸망하는 게 아니라 다 평안히 거하기 시작하는데, 중요한 거는 이 평안이 어떤 평안이냐? 자, 우리 다시 한번 그 뒷부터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말하기를 내가 평원의 고을로 올라가리라. 성벽도 없고 문이나 빗장도 없어도 염려 없이 다 평안히 거주하는 백성에게 나아가서 물건을 겁탈하며 노략하리라 하고, 내가 손을 들어 지금 사람이 거주하는 땅과 여러 나라에서 모여 짐승과 재물을 얻고 세상 중앙에 거주하는 백성을 치고자 할 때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결국에 이 경제 위기 가운데, 전쟁 가운데 누가 이기냐면 이스라엘에게 붙어있는 나라들이 이깁니다. 그래서 요 나라들이 어떤 상황이냐면 지금 세상의 모든 물질이 이스라엘을 중심으로 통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이스라엘이 어떤 상황이 됐어요? 세상의 끝이 아니라 세상의 중앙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미국이, 트럼프가 계속하고 있는 게 뭐냐면 미국을 살려서 그 미국을 살린 핵심 기지들을 다 어디에 놓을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놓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자지구와 서안지구를 장악해서 그곳 가운데 트럼프가 개발하기 시작하고 거기 가운데 엄청난 경제적인 성장이 일어날 것이라고 성경이 정확하게 예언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요거를 보고 또 하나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 이 경제 화폐 전쟁 가운데 미국과 이스라엘 편에 안 서 있던 사람들이 지면서 나라가 완전히 망하기 직전까지 가는 거야. 그래서 그 상황 가운데 그들이 두 손 들고 항복을 하냐? 항복하는 게 아니라 우리 화폐 전쟁에서 졌어? 그러면 실제적인 전쟁을 일으켜서 다 뺏어오자, 이런 생각을 하기 시작하는 거야. 그게 지금 에스겔 삼십팔 장에 정확하게 나와 있는 겁니다. 여기에 핵심이 되는 게 이란이 되고, 이란과 러시아와 중국이 하나가 돼서 미국과 이스라엘을 치게 될 것이다 라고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이게 이제 우리 코 앞으로 온 거야. 그래서 경제 전쟁이 실제적으로 시작됐고 이 전쟁 가운데 지금은 트럼프가 살짝 위험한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중국 편에 붙으면 이 전쟁 가운데 모든 은행은 다 박살납니다.
세워주세요.
모든 돈은 다 박살납니다. 그냥 박살나만 나는 게 아니에요. 중국 편에 붙었기 때문에 경제가 박살나면서 거기에 뭐가 들어와요?
영수증 주세요.
씨비디씨가 들어오는 거예요.
영수증이요.
그래서 나라의 모든 경제와 나라의 모든 간식 체계가 중국 손에 들어가서 중국 나라가 아예 되어버린 겁니다.
영수증.
근데 문제는 뭐냐? 중국 편이 되는 순간 이 전쟁이 어떻게 끝난다고 했어요, 여러분? 다음 장면 넘겨보면 방금 나눴던 에스겔 삼십팔 장의 마지막 절이에요.
음. 수고하세요.
거기 보니까 뭐라고 말하냐면 이 전쟁 가운데 중국과 이란과 러시아는 완전히 폭망할 거라고 성경에 예언되어 있습니다. 뭐라고 예언되어 있냐면 불과 유황으로 그와 그 모든 무리와 그와 함께 있는 많은 백성에게 비를 내리듯 하리라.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한 것처럼 실제적으로 불과 유황, 이게 뭐예요? 핵폭탄이란 말이에요. 이 폭탄이 터지기 시작하면서 사람이 죽는데 요 전쟁과 똑같은 시간대가 계시록 구 장의 시간대라고 했죠. 그래서 그 계시록 구 장의 시간대를 보면 뭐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세 가지 재앙, 곧 자기들의 입에서 나오는 불과 연기와 유황으로 말미암아 사람의 몇 분의 몇이 죽는데 여러분, 삼분의 일이 죽어요. 그러니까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이 경제 전쟁이 결국에는 트럼프가 이기면서 트럼프에게 진 나라들이 열받아서 실제적인 전쟁까지 이어집니다. 이 전쟁은 여러분 앞으로 십 년 안에 일어날 거예요. 만약에 지금 일어나